아홉 시 구 분에 여수 엑스포로 가는 남도해양관광열차 S트레인 사천팔백칠십삼 열차가 탈행곳 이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아홉 시 구 분에 서대전, 전주, 순천, 여수 엑스포로 가는 남도해양관광열차 S트레인 사천팔백칠십삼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행곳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아홉 시 구 분에 서대전, 전주, 순천, 여수 엑스포로 가는 남도해양관광열차 S트레인 사천팔백칠십삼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행곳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